뭐죠?
자, 어머님께서 편지를 실제 어머님.
실제 어머님이세요?
그러면 뭐 우리 뭐 가상의 어머님을
저희 엄마 이런 거 쓸 사람이 아닌데 잘못된 거 아니에요?
자, 이게 저 읽어드릴게요.
그런 거 쓸 분이 아니신데?
준서에게 우리 아들 이제 대학생 되고 여기 엄마 품을 벗어날 생각에 마냥 행복하지? 엄마는 우리 아들이 어리다고만 생각했는데 눈 깜짝할 사이에 세월이 지나 벌써 20살이 되었더구나. 우리 아들이랑 처음으로 오래 떨어져 지내게 됐는데 넌 혼자서도 충분히 잘할 거라는 걸 알고 항상 믿고 있지만 엄마로서 걱정이 안 된다면 거짓말이겠지. 항상 조심하고 넌 몸이 약하니까 조금이라도 아프면 병원 가는 거 잊지 말고 제일 중요한 거는 끼니 거르지 마라. 엄마가 정말 많이 사랑한다. PS 알아서 할 거고 엄마의 잔소리라고 하겠지만 손발톱 자르기, 물건 잘 챙기기, 차 조심하기. 요즘 세상은 사람이 더 무서운 세상이다. 항상 조심 또 조심. 알겠지? 이렇게 쓰셨네요. 야, 이게 이 편지 내용만 봐도 쿨하시네요. 예, 긴 얘기 안 하셨잖아요.
네.
예, 어머님은 좀 어떤 분인 것 같아요? 본인이 생각하기에는?
23살? 22살 때 저를 낳으셔서 혼자서 저를 기르셔서 이게
아유, 아, 그러시구나.
20대 그 청춘도 대학을 포기하시고 대학도 못 나오시고 그렇게 저를 기르신 건데 뭐 그러다 보니까 엄마한테는 그 시절 엄마한테는 내가 말하는 청춘이란 게 존재하지 않았겠구나 라는 생각이
아, 예.
문득 이게 들더라고요.
아이고.
<laughs> 엄마, 엄마 너무 저는 이런 삶을 누리는데 엄마는 그러지 못했으니까. 엄마는 제 20대 때 그러지 못했잖아. 보따리 싸매고 저 업고 다니고 남들 막 공부하고 꿈 키울 때 또 지금 계속 참았는데 너무 이게 가슴이 아파.
혹시 이 어머니한테 편지를 받았으니까 답을 해야 되잖아요.
원래 간호사가 꿈이셨는데 그 모든 꿈들을 그냥 다 포기하시고 꽃 같은 청춘을 그냥 저를 키우는 데만 다 쏟아부으셔서 엄마의 청춘을 다 버렸어야만 됐잖아. 이제 제가 크고 저 혼자서도 살 수 있게 되니까 이제 엄마가 청춘 때 못 누렸던 것들을 지금 엄마가 누렸으면 좋겠어. 엄마만이 원하는 삶을 좀 살았으면 좋겠어.
아, 오늘 부모님들께서 예, 선물을 잠깐 주셨어요.
네.
예상이 돼요?
편지인가요?
나. 아. 어머니께서 편지를 제가 읽어도 되겠습니까?
아, 쓰셨구나. 예, 그럼요.
저 순간 딱 읽자마자 약간 좀 제가 울컥해서 일단 읽어보겠습니다.
울컥해요? 예, 예.
사랑하는 우리 막내딸 민주야. 늘 밝고 에너지가 넘치는 민주가 엄마 옆에서 껌딱지처럼 붙어있을 것 같았는데 어느새 대학생이 돼서 서울로 간다고 해도 실감이 안 났는데 주말에 이것저것 서울 살림살이를 준비하다 보니 이제 정말 서울행을 하는구나 하는 생각에 눈물이 막 나더라. 엄마의 수다의 대상이었던 민주가 이제 없으면 누구랑 수다 떨지? 민주가 초등학교 입학하고 석 달째 되는 5월에 아빠 사고로 병원에 입원했을 때 정말 대견스럽게 혼자서 버스 타고 제주시에서 서귀포로 1시간씩 등하교를 했는데 엄마는 터미널에서 너를 버스 태워 보내놓고 아빠가 있는 병원으로 오면서 매일 울곤 했었지. 아빠 간병하느라 지친 엄마에게 또 한 번 큰 에너지를 충전해주면서 늘 엄마랑 수다 떨던 우리 민주가 이제 어른이 되어 부푼 꿈을 안고 서울로 가는구나. 뭐든지 혼자서 알아서 잘 해왔듯이 앞으로도 우리 민주는 잘할 수 있으리라 믿는다. 민주가 엄마! 하고 부르면 달려갈 수 있는 곳이 아니라는 거 알지? 오빠가 그랬지? 서울은 눈앞에서 코베가는 곳이라고. 그만큼 치열하다는 얘기니까 늘 긴장하고.
<laughs>
민주야, 엄마 아빠 딸로 태어나줘서 고마워. 사랑한다. 하늘만큼 땅만큼 민주를 사랑하는 엄마가.
아,
네, 이렇게 읽어주셨어요.
야, 이게 또 들으시니까 좀 어떠셨어요?
그냥 엄마가 맨날 저한테 안 했던 말들을 여기다 쓴 거예요.
편지를 읽으면서 민주 씨 어머님 아버님은 막내딸의 가장 큰 에너지였나 봐요. 그냥 그게 딱 느껴지는 것 같아요.
편지 내용에 보니까 좀 아버님이 좀 예, 편찮으셨던 것 같아요.
네, 아빠가 네, 뇌출혈로 제가 8살 때 그때 네, 처음 아프셨는데 그러고 괜찮아지셨었는데 몇 번 더 그랬거든요.
예. 아, 8살 때. 아,
13년에도 한 번 그랬고 작년에 제가 입시하고 있을 때 오토바이랑 부딪혀가지고 그래서 아무래도 그 전 머리 다친 게 있어버려서 그 이후로는 약간 조금 일상생활 하는 것도 힘들어지고.
아유.
아빠는 아직 제가 간다는 거를 제대로 아시진 않으셔서 어디 갔는지 아냐고 엄마가 물어봤는데 모르지 이렇게 말하시고 그냥 가는구나 하는 정도여가지고.
아빠가 계속 이렇게 사진관 일을 하시다가 막 저 운동회나 막 그런 재롱잔치 이런 거 하면은 항상 아빠가 사진 찍어준 게 아직도 막 집에 남아있거든요. 막 저거는 뭐고 저거는 뭐고 하면서 그런 걸 설명도 많이 해주고 했었는데 <laughs> 더 건강하셨으면 나랑 이야기를 더 많이 나눌 수 있었으면 좋았을걸? 그러다가 근데 중간에 한두 번씩 꼭 이렇게 기억을 해서 말씀하실 때가 있거든요. 기쁘죠, 그럴 때는. 아빠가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도 몇 번 없는 거니까.
이게 또 집을 떠나는 또 민주 씨 입장에서도 뭐 여러 가지가 또 많이 걱정이 되시는 게 또 부모님이시군요. 예. 어머님께 혹시 뭐 아버님께 이렇게 좀 하시고 싶은 얘기 있습니까?
조금 미안해요.
뭐가요?
맨날 투덜대기만 하고 입시하면서 힘든 것들을 엄마 아빠한테 막 자꾸 화풀이를 해서 그런 게 너무 미안하고 나 하고 싶은 거 하겠다고 올라온 거잖아요. 잘 하고.
그럼요, 그럼요.
<laughs> 맞아요.
공부하러 올라오셨죠, 뭐. 예. 부모님이 아 우리 민주가 가서 해보고 싶었던 거.
그렇죠.
예, 예, 그럼요, 당연하죠. 아, 치맥도 드셔야 됩니다. 그래야 또 저희가 깜짝 선물이 하나가 좀 있어요.
그렇습니다. 네.
<clears throat> 네.
이거 말고 또 있어요?
예.
어? 우와.
뭘 것 같으세요?
야, 이게 참 예.
설마 직접 쓰신?
아, 나의 보물 아들 윤수에게. 엄마가 얼마 만에 손편지를 쓰는 건지 모르겠구나. 장학숙 입소를 시켜놓고 내려오는 날은 오히려 무덤덤했는데 다음 날 아침 텅 빈 방을 보았을 때 뭔가 모를 허전함, 안쓰러움이 엄마의 가슴 한구석에 내려앉더구나. 엄마가 일 때문에 늘 바쁘다는 핑계로 해주지 못했던 일들만 주마등처럼 스쳐간다. 어린이집 등하원도 초등학교 입학식 졸업식도 제 시간에 맞추어 가지도 못했던 그런 시간들이 윤수에겐 어땠을까.
롱패딩 유행할 때 누구는 어디 브랜드 어디 브랜드 <laughs> 이렇게 하는데 아이들은 그냥 뭐 별로 개의치를 안 했어요. 거기에 뭐 브랜드에 대해서 가슴이 아프죠. 사실은 사주고 싶은데 마음은 네. <laughs>
차라리 다른 아이들처럼 투정도 부리고 했다면 엄마가 덜 미안했을 텐데 언제나 속 깊은 아들이었지.
제가 이제 일 때문에 좀 늦거나 지쳐서 피곤함이 정말 이제 집 청소도 제대로 못하고 저녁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소리가 들려요. 제 몸 피곤해서 누워있지만 세탁기 빨래 다 넣어가지고 그걸 또 건조대에 널어놓고 집 공부하면서 또 미안했죠. 저도 공부하기 힘들 텐데 바쁠 텐데 엄마 피곤하다고.
윤수야, 지금까지 잘해왔듯이 또 다른 시작이 너를 기다리고 있지만 너무 잘하려고 애쓰지 말고 새내기 대학생활 즐기면서 활기차게 시작하면 좋겠어. 환절기 감기 조심하고 엄마 아빠가 많이 많이 사랑해. 아들 화이팅. 옆에 계신 유산슬님께 안부 전해주고. 예, 고맙습니다. 그리고 동생 윤지가 사인 받아 올 수 있냐고 하던데 아들 능력을 믿겠어. 예. 2020년 3월 1일 대한독립 만세를 외치며 멀리서 엄마가.
아유.
갑자기 예상치도 못한 거를 받아가지고.
혹시 뭐 어머니 아버지한테 하고 싶은 말 있으세요? 혹시 뭐?
영상 편지?
예, 영상편지.
<laughs> 엄마 아빠 편지 듣고 뭐 되게 뭐 안 챙겨줬다 뭐 하시는데 저는 아빠랑 엄마한테 받을 사랑 다 받은 것 같고 저는 뭐 더 이상 바랄 것도 없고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는 좀 이제 행복할 일만 남았으면 좋겠고 다 건강하시고 잘 지내고 계세요. 조만간 내려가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두 분을 위해서 준비한 선물이 좀 있어요.
네.
우와.
<clears throat> 이 편지인데요. 네.
우리 또 조셉이 예, 낭낭한 목소리로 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사랑하는 셋째 딸에게. 서연아, 막상 너를 머나먼 곳에 보내려 하니 잠이 안 오는구나. 온갖 어리광은 다 부리면서 귀여움을 한껏 받았던 우리 집 막내 딸이었다. 지금껏 공부도 자기 일도 알아서 해줘 얼마나 고마운지 몰라. 아빠 엄마의 자랑이 되고 싶다는 서연이 말처럼 정말 서연이는 우리들의 자랑이야. 사람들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주어진 것이 무엇인지 아니? 바로 시간이란다. 시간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그 사람의 삶의 모양이 천차만별로 달라진단다. 우리 서연이도 서연이에게 주어진 시간을 잘 사용해서 서연이가 원하는 것, 이루고 싶은 것 했으면 하는 바람이야. 어려운 일이 생기면 혼자 고민하고 감당하려고만 하지 말았으면 좋겠다. 아빠 엄마도 있고 언니들도 있으니 함께 의논하면 조금 더 편한 세상살이가 될 것 같구나. 우리 가족은 여느 가정보다 숫자가 많으니 함께하면 이 세상에서 못할 일은 별로 없을 거야. 서울에서 밥 굶지 말고 건강해야 해. 늘 응원하고 엄마가 새벽마다 기도할게. 사랑한다. 박서현. 2020년 3월 23일 잠 안 오는 꼭두새벽에 엄마가. 네.
아유, 혹시 뭐 부모님께 하시고 싶은 얘기 있으면 한마디 좀 해볼까요? 우리 예.
엄마 안녕. 아빠도 안녕. <laughs> 엄마가 이렇게 나를 위해서 써준 것 자체가 나는 되게 놀랍고 이거 평생 간직할 거야. 그리고 혼자서 가게 일 해야 될 텐데 엄마 팔 아프면 그냥 주문도 받지 말고 아빠는 엄마 잘 챙겨주세요. 아빠는 잘 할 줄 아니까. 엄마 아빠 사랑해요.
아유, 진짜 아유, 얼마나 좋으실까. 저희들 이제 가가지고 오늘 이제 마지막 순서 우리 장학 퀴즈 한번 열어봐야죠.
네. 그렇죠.
예.
아, 좋습니다.
자,
와.
네.
내려가실까요? 수요일 9시 자기들 모여라. 수요일 9시 퀴즈를 풀어봐. 유퀴퀴퀴퀴퀴 유퀴즈 유퀴즈 수수수수수수 수요일 9시.